토이스토리 사를 보고 울었어요?
호호.
<laughs> 미치겠네.
호호.
어느 포인트에서 울었나요?
와, 오늘 창균이 앞에서 창, 창피 많이 당하네요.
음. 아니야,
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왜 어때?
사의 어느 장면, 저도 봤던 것 같은데 어느 장면을 보고 울었나요?
아 마지막 장면에서 딱 이제 이별하는 장면에서 딱 갑자기 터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예.
그
아하.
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네네.
이별 장면이 그게 그 애기가 이제 이사를 아,
그렇게 됐어요. 그건 삼.
아니요, 그 대학 아닌가요?
삼이야.
대학?
오케이.
그, 예, 그건 삼.
그게 삼이에요?
예, 그건 삼.
뭐지? 사, 사가 뭐?
너 진심이구나, 토이스토리.
어떤, 어떤 장면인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말하면 스폰데?
나 어.
아예 뭐 잠깐, 예, 스포 당하실 것 같으신 분들은 귀를 막고 계시면 잠깐,
아,
예.
네.
네네. 나온 지 일 년 됐대요.
예, 예,
네, 나온 지 일 년
괜찮은데.
예.
됐으니까, 네.
<laughs> 스포라고 하기에는.
그 우디랑 버즈가 헤어지는 장면이 있어요.
네네네. 아!
예.
어.
둘이 헤어져?
어, 어,
예.
헐.
어, 어.
근데 그 장면이 저는 이게 삼 편은 뭔가 가족과 헤어지는 느낌이어서 그게 있었는데 요건 친구 느낌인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제가 하필 또 그때 많이 친구들을 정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
아하.
연락이 잘 안 되거나 할 때 이제 핸드폰을 받고 아, 아니
아, 그때 나도 정리된 건가?
아!
그 너가 먼저 정리했어 날.
아, <laughs> 또 열이, 열이잖아, 진혁이.
아, 알겠습니다.
또 좀 너 이런 말에 또 상처받는다고 또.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 가만히 있을게요.
예.
<laughs> 아, 그래서
<laughs>
그 장면이 왜인지 모르게 그 우정으로서 헤어지는 그 마음이 되게 슬픈 거예요. 그래서 아, 충분히 울만하네요. 네.
음.
장면에서 좀 막 펑펑 울진 않고요.
네네네.
또륵 정도?
아, 그래요?
아, 근데 버즈하고 우디가 헤어진, 어우,
음.
네, 맞습니다.
그렇구나. 아, 충, 충격적이다.
그 어쩌다 헤어지죠? 그 학, 학생이 우디만 가지고 갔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이제 캠핑카를 타고 이제 여행을 온 건데 이제 새 주인.
응. 네.
주인인 애가 이제 모르고 놓쳐요. 아, 네. 그래서 얘를 데려가려다가 결국 우디 버즈가 아, 난 이제 그 아이 주인이 아닌 것 같다. 아하. 난 이제 빠져나가겠다. 그래서 아하. 나가고 버즈는 아이한테 가요. 그래서 서로 헤어집니다. 아, 한 명은 새로운 출발과 네. 이쪽은 이제 아이 쪽으로 가고. 네네네. 아, 좀, 어, 좀.
근데 우디는 이제 헤어졌던 다른 장난감, 여자의 장난감이랑 이제 간신히 만나가지고 거기서 만난 거예요, 캠핑장에서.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아이를 따라가죠. 예.
아, 신기하네.
예.
되게, 아, 잘했어요.
예, 예.
아, 사랑을 선택했네요, 우정보다.
예, 그쵸, 그쵸. 그래, 그래서 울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 그래서 울었던 것 같습니다.
아, 우정보다 사랑을 선택한 우디의 이야기 잘 들어봤고요.
<laughs>